뭐야, 웃겨? 내용이?
어? 웃겨.
괜히 뭐 저만의 뭐 그런 거라면 착각이고 뭐 도끼병일 수 있겠지만 혹시나 해서 그래도 옥순님이 제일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저라고 한다면?
네?
슈퍼데이트 거는 뭐 언제 쓰라고 뭐 얘기를 하셨어요?
한 번 더.
내일 오전에?
내일 오전에 쓰라고?
아마 내일 오전에 쓰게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저 잠깐만 아래 좀 내려갔다.
갔다 와, 갔다 와. 예. 난 이거 라면 전달해주고 올게.
아, 봤습니다. 자, 국정원.
따라간다.
자, 갑니다. 아, 들어, 들어갑니다. 야, 따라갑니다.
어, 순자님? 네. 잠시 시간.
네.
잠시? 네. 응. 아, 타이밍 잡기 힘들어갖고.
잘 잡네, 그래도.
아까 봤어요?
네?
못 응.
아직 못 봤어요. 아직. 빨리 지금 혼자 가서 다시 입고 올까요?
보고 저쪽으로 나올래요, 그럼?
네, 좀만 기다리세요.
좋습니다.
근데 사실 영철님이 편지 써서 줬다.
<gasps> 너무 sweet한 거 아니야?
같이 볼래?
나 봐도 돼?
편지는 혼자 봐야 되나?
어, 일단 혼자 봐.
어, 잠깐 기다려봐.
응.
어, 안녕, 순자. 어, 글씨 잘 쓴다.
어, 분위기가 무르익은 때.
저 보통 울어야 되는데.
뭐야, 웃겨? 내용이?
어?
내용이 웃겨?
웃기진 않은데.
어.
웃겨. 웃겨.
웃기대.
립밤 드시고 계시네요.
어, 아, 립밤 바르는 것도 너무 재밌다.
네, 립밤 드시고.
나 또 눈 아프기 시작한다. 읽었어요.
아, 예, 잘했습니다.
화장실 갔다 오면서.
아, 고맙습니다. 걔 지금 운 거 아니죠?
아, 감동의 눈물.
안 속아요, 그런 연기. 뭐 초반에 뭐 안지 얼마 안 됐는데 과하다고 할 수 있지 않냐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저도 뭔가 감정이 이게, 이게 올라왔는지 펜을 들게 됐습니다.
어, 이렇게 언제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감사해요.
순자님이 이제 슈퍼데이트 거 했다고 했을 때 그때만큼은 좀 욕심이 나더라고요.
음.
어, 나한테 좀 써줬으면 좋겠다. 음.
이렇게 제가 좀 이따 좀 생각해보고 혹시 나도 다른 할 말이 있으면 얘기를 더 먼저 걸게요.
좋습니다.
네, 들어갈까요?
어, 얘기 들어서 고맙고요.
네.
그러면은 먼저 들어가시죠. 제가 일 분 뒤에 들어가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응.
아니, 저런 걸 어떻게 다 이렇게 아,
야, 이거 완전 어, 순위에 다 있다고 생각하거든.
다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.
아니,
이 사람한테는 일 순위, 이 순위, 이 순위니까 아, 이게 그냥 어, 자연스럽잖아, 이게. 자, 이게.
미쳐버리겠네.
아.
또 옥순님하고 나름 딥한 얘기를 한 사이라고 생각을 해요.
아. <laughs>
나름대로. 음, 그래서 좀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, 나름.
네.
이런저런.
울리지 마.
음.
울리지 마.
그냥 옥순님이란 사람은 내 가슴속 어딘가에 어, 좀 특별한 사람이었구나? 뭐 좀 기억에 남을 것 같긴 해요, 좀.
음, 음.
약간은. 그러니까 어, 뭔가 이것저것 실토하게 하는 힘이 있으신 건지.
아, 제가요?
네, 경찰 하셨으면 잘했겠네요. 경찰.
경찰. <laughs> 자, 뭐 했는지 빨리 불어요.
경찰.
<laughs>
잘 받아주신다,
아유, 이런 것도 잘하시고
그러니까.
옥순님이. 예.
엉뚱한 면도 있으시고.
경찰.
그리고 또 마지막에 피날레 장식할 슈퍼데이트권도 따시고. 제 괜히 뭐 저만의 뭐 그런 거라면 착각이고 뭐 도끼병일 수 있겠지만 혹시나 해서 그래도 옥순님이 제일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만약에 저라고 한다면 만약에 저라고 한다면
네? 도끼병이에요.
My God.
다른 분을 좀 더 조금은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저에 대해서 그렇게 하신다고 한다면은 이런 상황을 그래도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서.
야! 아, 또 차는 거야?
예, 예, 또 차고요.
아, 또 영고백 일차임 또 차이네.
아, 이번, 네, 두 번째 차신 거예요.
아니, 되게, 아니, 아니, 어떻게 보면 되게 매너 있는 건데
아,
선수를 치려면 저렇게 쳐야겠다. 나한테 데이트권을 쓸 거라면 음, 안
마음을
대박이다.
됩니다. 예.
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좋습니다.
음.
음, 혹시나 해서 이게 약간 아, 도끼병일 수도 있는데 이게 돌이킬 수 없는 진짜 소중한 기회인데 혹시 그럴 수 있으니까.
네. 네. 어, 그쵸. 네.
음.
아직은 조금 약간 그 결정에 있어서는 잘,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
아, 아니요. 근데 영철님은 아니에요.